안녕. 나는 생명과학과 34대 학생회 학생회장을 맡고 있는 20학번 한상현이라고 해.
나는 생명과학과 20학번 부학회장을 맡고 있는 최건우라고 해.
생명과학과 홍보동아리 생각 회장을 맡고 있는 20학번 천승민이야.
나는 유비생명과 푸릇푸릇한 새내기 21학번 공민준이야.
나한테 생명과는 생명에 진심인 사람들이 가득한 아주 애정 가득하고 화목한 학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어렸을 때부터 생물 키우는 거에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 그래서 이 생명이란 과목이 좋아졌달까? 또 생명과학에 대해서 느낀 점이 많은데 정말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학문이라는 걸 알게 된 것 같아. 그래서 POSTECH 생명과학과에 진학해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배워보고 싶어서 생명과학과에 진학하게 된 것 같아.
일단 생명과학과에 들어오기 전에 1학년들이라면 다들 이제 일반 생명과학을 듣게 되는데, 일반 생명과학은 이제 레귤러랑 아너가 있어. 그래서 이 일반 생명과학을 듣고 난 다음에 2학년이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전공 과목을 듣게 돼. 특히 2학년 말 때부터 배우는 이 세 가지 코어 과목이 있는데, 세포생물학, 생화학, 분자생물학 이 정도는 배워야 이제 좀 생명과학과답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 이제 이렇게 배우고 나서 각자 취향에 맞춰서 전공 선택 과목도 하다 보면 이제 어느새 생명과학과 졸업이 눈앞에 오게 되는 그런 것 같아.
생명과에서 내주는 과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 첫 번째는 textbook summary인데 이거는 말 그대로 너희가 갖고 있는 교과서를 요점만 요약하는 과제를 말하는 거야. 이게 하면서 시험 공부도 미리 할 수 있고 과목 이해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 근데 귀찮다는 단점이 있어. 사실 이것도 끝나면 내가 생화학 summary를 하러 가야 되거든. 이게 좀 할 양이 많아서 건우도 지금 앞에서 summary를 하고 있어. 두 번째 과제는 리포트랑 논문 리뷰 발표가 있어. 이거는 교수님이 어떤 주제를 내주시면 이거에 대해서 너희가 논리적으로 여러 가지 논문이랑 교과서를 읽으면서 서술하는 과제고, 마지막으로는 실험 과목에서 랩 노트 작성, 그리고 리포트 작성, 결과 발표가 있어. 이런 과정들을 다 하고 마지막에 결과를 딱 발표를 하잖아? 그러면 너무 뿌듯해갖고 막 대학원에 가고 싶은 마음이 풀로 충전된다니까?
에?
에?
진짜?
아니, 아니, 진짜야. 이렇게 실험에 진심인 과는 생명과밖에 없어.
생명과 실험 진짜 유명하긴 하지. 생명과가 또 실험에 진심인 학과거든. 생명과학과에서 이제 2학년이 되면 2학년 말 때 생명과학 실험 원리론 및 실습이라는 과목이 있는데, 일단 이 과목에서 다양한 실험들에 대한 기본적인 테크닉, 예를 들어서 뭐 세포 키우는 거나 아니면 DNA, RNA prep, 아니면 뭐 PCR 같은 유명한 그런 기본적인 실험 테크닉들 있잖아. 그런 것들을 배우게 되고, 이제 3학년이 되면 현대 생명과학 실험이라는 과목이 있어서 자기 각자 관심 분야에 맞는 실험 같은 것들을 이제 더 자세히 대학원 수준에서 하게 돼. 이런 식으로 생명과학과는 실험에 되게 진심인 학과인 것 같아.
또 우리 학과에서는 관심 있는 분야의 연구실에서 연구 참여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정말 잘 갖춰져 있는데 학부 연구 참여는 방학 중이나 학기 중 모두 가능해. 관심 있는 분야의 연구실이 생기면은 교수님께 시작하기 한두 달 전에 미리 컨택을 하지.
방학 중에는 Independent Research Program AB, 학기 중에는 학부 연구 참여 1, 2를 신청해서 연구 참여를 할 수가 있어. 연구 참여에서는 연구실에 직접 가서 그 연구실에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그 연구실에서 진행하고 있는 실험을 직접 배워볼 수 있어. 어때? 연구 참여를 하고 싶은 마음이 막 생기지 않아?
일단 학사 취업을 하지 않으면 대부분은 대학원에 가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 학과에서 한 반절 정도는 이제 자대 대학원을 진학을 하게 되는데, 대학원에 가게 되면 아무래도 학사 때는 좀 넓게 배우는 지식들 위주인데, 대학원에 가서 한 분야에 대해서 더 자세히 배우고 그거에 대해서 다양한 것들을 알게 되기보다는 좀 더 깊은 지식을 배우다 보니까 그 이후에 뭔가 더 높은 자리에 가게 되거나 한 분야에 대해서 깊은 지식을 탐구하기도 하고 교수가 되기도 해서 이런 식으로 진로를 선택하게 되는 것 같아.
생명과에 가면 또 대학원을 가야 한다는 프레임이 씌워져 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거든. 학사 취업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 대표적으로 산학장학생이라는 것이 있는데 산학장학생은 기업에서 졸업 후 채용을 전제로 우수한 학부생들을 선발을 하고 그 과정에서 일정 금액의 장학금을 지급하는 제도야. 즉, 장학금을 받으면서 학사 취업을 할 수도 있다는 얘기지.
아, 근데 나는 우리 과가 진짜 분위기가 좋다고 생각을 해. 솔직히 여기 소신 발언을 하자면 포스텍에서 우리 학과만큼 뭔가 학과 분위기가 좋은 학과가 없는 것 같아. 특히나 이제 주요 몇 년간 계속 비대면 생활이 있었잖아. 근데 그 동안에도 학생회랑 홍보 동아리 생각을 좀 중심으로 해서 학생들끼리 이제 취미 같은 것들을 같이 공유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소동아리도 진행을 하고, 그리고 생명과 선배들이랑 이런 커넥션들도 만들어주려고 생명과 친해지길 바라 이런 사업도 했었고, 사람들끼리 아무래도 이제 못 만나다 보니까 온라인으로나마 뭔가를 할 수 있도록 온라인 줌총 같은 것들도 하면서 생명과 사람들끼리 비대면이지만 그럼에도 되게 친해질 수 있는 기회들이 많았던 것 같아. 그래서 생명과가 되게 친목이나 그런 점에서 분위기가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
이제 거리두기가 풀려서 대면으로 행사하는 게 가능해졌잖아. 그래서 우리 20학번끼리는 뭐 폭자나 폭밥, 폭풍의 연대에서 국밥 먹는 거 이런 거를 자주 하기도 해. 그리고 최근에는 20학번이랑 21학번 다 같이 폭풍의 언덕에서 모여서 피자도 먹었거든. 그러니까 나도 생명과 21학번들을 만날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만나보니까 다들 생명의 열정도 너무 많고 아주 풋풋하더라고. 아무튼 우리 학과는 학년별로 인원이 20명에서 30명 사이에 있어서 모두가 소외되는 사람 없이 친해질 수 있어서 분위기가 정말 좋은 것 같아. 아, 그리고 짠! 이렇게 예쁜 과잠도 있다고. 이런 걸 입고 우리가 단체 사진도 찍어서 학과 분위기가 진짜 좋아.
일단 생명과에 들어오면 학업 장려금이라는 목적으로 50만 원을 받아갈 수 있어. 그리고 또 다른 장학금으로는 제넥신 연구상이 있는데 제넥신 연구상 같은 경우에는 생명과학과 소속 성영철 교수님께서 창업한 제넥신이 기부하는 장학금으로 연구 참여 또는 학사 논문 연구 과목 수강생을 대상으로 선발해서 100, 200만 원 장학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제도야. 생명과에 들어온 이상 마음만 먹으면 연구 참여도 마음껏 할 수 있고 학사 논문 연구도 전공 필수 과목이라 생명과 대부분의 학생들이 장학금으로 제넥신 연구상을 받아갈 수 있어.
그리고 이 외에도 무게 장학금, 그리고 성행긴 장학금 등 우리 학과만을 대상으로 하는 장학금들이 정말 많으니까 우리 모두 생명과에 들어와서 장학금을 타보는 거야.
근데 그렇게 장학금 많은데 혹시 너는 받아봤어?
다음으로 넘어갈까?
사실 이거는 홍보하려고 끼워 넣은 게 맞긴 해. 우리 생명과 학생의 인스타그램이 여기 있거든. 그래서 여기에는 우리가 진행 중인 사업들이나 관련된 카드 뉴스 같은 게 많이 소개될 예정이야. 앞으로는 상품한 21학번들이 준비한 연구실 소개 카드 뉴스가 준비되어 있거든. 그럼 어떻게 하겠어? 다들 팔로우하고 소식을 받아가야겠지? 자, 이렇게 생명과학과는 너희가 행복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모든 방면에서 준비해놨어.
너가 펼쳐나갈 멋진 연구들.
즐거운 과생활!
생명과학과에서 다 할 수 있어.
그럼 생명과학과에서 만나.
안녕!
안녕!